안녕하세요. 이번 주 주식시장의 변동성과 시장 환경을 살펴보고 다음 주 시장 대응 시나리오를 만들어가는 주식투자 힐링명언 투자일기입니다. 이번 주 미국 시장과 지수 변동 상황을 살펴보면 이번 주는 미국의 추수감사절 공휴일과 주식시장 개장 시간을 단축하는 블랙 프라이데이가 연이어 있어 시장은 비교적 큰 변동 없이 소폭으로 움직인 한 주였습니다. S&P 500은 지난주 대비 1.06% 상승했고 나스닥은 지난주 대비 1.13% 상승으로 한 주를 마감했습니다. 이번 주의 주요 이슈는 재무부 장관 후보자가 월가 출신의 스콧 베센트가 지명되어 투자자들이 안도하는 분위기였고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12월의 산타랠리에 대한 기대감 때문인지 금요일은 가볍게 상승장으로 마무리한 듯합니다. 이번 주 시장에 대한 개인적인 의견은 새로 시작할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에 대하여 예의주시하면서 눈치를 보고 있지만 트럼프의 과도한 관세 정책은 협상과 협박용일 가능성이 있다는 의견에 공감하는 분위기이며 FOMC 회의에서는 점진적 금리 인하를 지지한다고 했고 소비자 심리지수는 10월 대비 2.1포인트 상승한 수치로 나타났으며 PCE 물가지수는 예상치에 부합하여 전반적으로 시장은 긍정적인 분위기로 흘러간다고 생각됩니다. 투자자들의 심리를 나타내는 공포와 탐욕지수는 월요일 탐욕 구간인 61에서 시작하여 금요일 66까지 소폭으로 올라갔습니다. 여전히 매수를 자제하고 관망하는 것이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차트를 통한 기술적 분석과 다음 주 시장 대응 방안을 구상해보면 나스닥 100 ETF QQQ의 일봉 차트는 큰 움직임은 없지만 지난 8월 이후 여전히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항선과 지지선은 지난주에 이어 상방으로 전 고점인 $515, 하방으로 전 저점인 494달러 선을 여전히 유지하고 있습니다. 만약 다음 주에도 저항선과 지지선 사이에서 주가가 움직인다면 계속 관망할 계획이고 주가가 계속 상승하여 저항선 $515를 상향 돌파하고 RSI가 70을 돌파하면 보유 중인 레버리지 ETF TQQQ는 rebalancing 차원에서 소량 매도하여 현금 비중을 높일 계획이고 지지선 아래로 하락하면 저가 매수를 계획대로 진행할 것입니다. 오늘은 존 리즈가 집필한 주식시장의 천재 투자자들이라는 책에서 투자에 도움이 되는 좋은 내용이 있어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지금까지 크게 성공한 천재 투자자들이 위대한 이유는 보통 사람들에게 난해해 보이는 이론을 개발했다거나 시장이 어디로 향할지 예측하는 능력을 지니고 있어서가 아니라고 합니다. 매일매일 우리 감정을 파고드는 공격을 참을 수 있는 훈련이 되어 있고 장기적으로 자신이 가는 길이 최선의 길이라는 것을 알고 거기에 집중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피트 린치는 주식 투자는 머리가 아니고 배짱이 중요하다고 했습니다.
실제 현실에서 아무리 좋은 전략으로 투자에 임해도 시장은 1년 또는 그 이상의 침체가 올 것입니다. 이런 침체가 오면 투자자들은 대부분 자신의 포트폴리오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보고 투자 원칙을 포기하면서 곧 감정에 휩싸인다고 합니다. 어떤 투자자들은 자신의 전략을 생각조차 하지 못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만든 투자 전략 대신 침체기 당시에 일시적으로 유행하는 전략을 쫓아가지만 그런 전략은 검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실패로 끝나고 이와 같은 투자가 반복되면서 큰 손실을 보게 된다고 합니다. 그러나 단기적인 가슴 졸임을 참고 검증된 자신만의 전략을 끝까지 고수한 신념에 찬 투자자들은 결국 장기적으로 수익을 보는 성공한 투자자가 된다고 합니다. 시장을 이기기 위해 우주공학자가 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투자자에게 필요한 것은 약세장에서도 감정에 흔들리지 않을 신념이고 이미 검증된 전략을 기꺼이 고수할 의지라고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미 검증된 전략이란 우상향이 예상되는 좋은 종목을 선택하여 안전마진이 보장되는 저가에 매수한 후 목표한 수익에 도달할 때까지 기다리는 장기 투자를 말합니다. 장세가 지루하거나 약세장일 때 투자자의 감정을 이길 수 있는 좋은 내용으로 생각되어 구독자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소개드렸습니다. 언제나 구독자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이상으로 이번 주의 시장 상황과 다음 주의 시장 대응 방안을 개인적인 생각으로 정리해 보았습니다. 오늘도 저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도 한 주간의 시장 상황을 정리하고 시장의 결과에 따라 대응 시나리오를 준비하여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